1.1 업데이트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많은 게 바뀌었죠. 1.2 후반부랑 1.2 때는 더 많이 바뀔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청이 나왔고 제인이랑 세스는 1.1 하반기 패치 때 나옵니다. 아마 한 20일 뒤에 나오겠죠. 지금 청이가 20일 남았잖아요. 그래서 9월 초쯤에 나올 것 같다. 출시 시기 괜찮죠. 9월 초에 딱히 할 게임 없거든. 안타깝게도 네코가 끼어 있습니다. 이번에 픽돌 나면 안 돼요. 저 픽돌 두 번 났습니다. 엘렌조 픽돌, 주연 픽돌. 천장도 좀 그만 찍었으면 좋겠고요. 맨날 천장 찍고. 그 다음에 청이 전용 무기가 나왔습니다. 완전히 사기 무기죠. 그리고 신규 뱅부 나왔습니다. 이거죠. 최순찰대원. 스킬 시전 시 2단 공격으로 연속해서 전방의 적을 물어뜯고 물리피해를 준다. 이게 가장 크게 업데이트 된 거. 그리고 새로운 의뢰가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의뢰 받아주고, 이것도 의뢰 받아주고, 그리고 신규 스토리 개방됐다. 와이즈랑 대화하면은 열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하지 않고요. 청이 나오면은 해볼게요. 조건은 메인 스토리 3장 위험한 건물에서의 수색을 완료해야 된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청이 에이전트 B와 이거 나왔고, 메인 스토리 2장 중간장 돌발 임무 완료 후에 개방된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걸 깨야 열리죠. 그 다음에 에이전트 신뢰 이벤트가 추가로 생긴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신뢰 많이 올렸어요. 이제 MB, 니콜, 코린, 엘렌조, 11호 이번에 나왔나 모르겠다. 주연, 그리고 청이 이제 열어야죠. 기존에 있던 캐릭터들 이벤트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신규 이벤트가 좀 많이 나왔어요. 7일 출석 이벤트. 나 이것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호요버스 크리에이터로서 건의합니다. 7일 동안 출석 찍는데 10장이 뭡니까? 20장은 줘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 언더커버 R&B 신규 스페셜 에피소드 이동 눌러서 진행하면 되겠죠? 그리고 뭐 실종된 뱅부, 제로공동 이게 추가됐는데 메마른 꽃밭을 깨야 돼요. 저 못 깼습니다. 아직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우방어전 컨텐츠 추가됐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 이벤트 기간 남아있는 거 보시고, 저는 사실 숙제밖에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개방된 거 말고 한 5개 정도의 이벤트가 8월 16일부터 또 개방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아직 열리진 않았다 이거지요. 그 다음에 제로공동 이거 화흥경자 이거는 TV 화면이 없이 바로 전투에 진입한다고 했습니다. 아직 제가 눈으로 확인을 못 하겠네요. 메마른 꽃밭을 못 깬 게 아니라 그까지 못 갔어요. 아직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신규 의뢰 아까 승인했죠. 추가. 아, 이거 추가됐어요. 이거 괜찮던데요. 보셨어요? 메인 메뉴 가면은 여기 내가 바꿔놨어 아까 전에. 이거 아이콘 바꿀 수 있고 원하는 걸로. 그 다음에 명함 변경 바꿀 수 있고, 이게 본인이 좀 뚫어놔야 되나봐. 나는 덜 뚫린 거는 색깔이 안 칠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색깔 칠해져 있는 거 예쁜 거. 이것도 추가됐어요. 돌파를 최소 3번 해야 열린다고 합니다. 어쨌든 예쁘게 꾸며놨어요, 저는. 그 다음에 콤보 스킬 발동 모드 자동 수동, 이게 혹시 이번에 패치됐나? 콤보 스킬 모드 자동하자. 그냥 자동으로 합시다. 그 다음에 보드 배속 설정, 이게 지속적으로 되도록 생겼고, 그 다음에 에이전트별 디스크 추천 기능 생겼다고 합니다. 이거 좋네요. 메인 속성 기능 추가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디스크를 내가 하겠다 이러면은 추천이 있네요. 맞네. 아, 요렇게 이 사용률이 플레이어들 기반으로 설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트하고 메인 속성도 되고, 사실 디스크 좀 헷갈리잖아요. 굉장히 좋은 기능이 하나 생겼습니다. 많은 유저들이 이걸 쓴다는 거니까 선택하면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것 같아요. 제작사가 제공하는 게 아니라 유저들이 선택하는 거니까 믿을 수 있다 이겁니다. 게임이 좀 많이 쉬워졌다 이거죠. 그 다음에 랜덤 플레이 워프 추가 하나 됐습니다. 사실 저거 필요했는데 HDD 하나 생겼네요. 맞죠? 바로 컴퓨터 앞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스코트 전투기지도 생겼고, 치안국 지역이랑 워프 추가, 신규 업적 추가됐고, 특정 지역 신규 NPC 음성, 대화 등이 추가됐다. 메인 메뉴 좌측 하단에 개인정보 우측에 친구 채팅이 있다. 이거 어디 있지? 어디 있는 거지? 좌측 상단에 있어요. 아, 저기 있다. 저거다. 친구 채팅 있네요. 여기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죠. 7월 21일, 7월 28일. 그 다음에 리두펀드 일괄 수령 버튼 추가. 이거 좋네요. 리두펀드 이거 패스잖아. 패스. 패스 이거 일괄 수령 기능이 생겼다고 합니다. 모두 수령이 없었는데 이렇게 설정 기타에 아까 제가 설정한 거 있었고, 시유방어전 컨텐츠 추가되었고, 그 다음에 제로공동 주간 숙제, 이게 5회인데 2회로 줄었다고 합니다. 나 사실 제로공동 숙제 안 했어요. <laughs> 귀찮아서. 보상도 증가했고 제로공동 내 다양한 부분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마우스, 패드 최적화했고 각종 버그 및 오류 수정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다 얘기하면 좀 지루하니까 패치 노트 참고하시면 됩니다. 크게 뭐 이 게임에 불편한 게 없었으니까. 이게 이제 1.1 패치 전반적인 내용이고요. 1.1 하반기 패치 20일 뒤에 제인도랑 세스가 나옵니다. 다음 주에 50이랑 뮤렌 나옵니다. 28일에 호연 나오죠. 호연 모레 하겠나? 9월 초에 할 게 없는데 젠존제 제인도가 나온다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해놓으시기 바랍니다.